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바로 독일, 독일 신차들이 독삼사라고 얘기하죠. 이게 뭐가 나오는지 오늘 허-, 허프로가 상세하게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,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, 카카오토.
목소리가 좀 안 좋았던 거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감기 기운이 있어서요. 자, 비엠더블유입니다. 비엠더블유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계속 질주를 하고 있는데요. 이십오 년에도 비엠더블유의 질주는 계속될 전망입니다. 맨 먼저 선발대로 풀 체인지가 된 엑스쓰리가 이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. 연말에 공식 출시를 하게 되는데요. 전면부 kidney grille엔 iconic glow가 들어가면서 이 존재감을 이 살리고 있죠. 오 시리즈처럼 굉장히 웅장해 보일 겁니다. 이전 세대에도 디자인을 어느 정도 가져오면서도 스포티하고 강렬한 느낌은 한층 더 강한 것 같습니다. 모든 엔진 라인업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됩니다. 가격은 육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이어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삼 시리즈가 연말에서 내년 초 사이에 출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. 칠 세대 삼 시리즈는 이번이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인데요. 이십이 년에 첫 번째 페이스를 하고 딱 삼 년 만입니다. 외관은 보시다시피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고 대신 모든 엔진 라인업에 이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. 이어서 내년 상반기에 풀 체인지된 일 시리즈가 국내 상륙을 합니다. 전장도 길어지고 실내도 전장에 비해서 많이 개선될 거라고 합니다. 이번엔 벤츠입니다. 벤츠는 올해 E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, 씨엘이 쿠페 등 여러 신차를 선보였죠. 많은 분들이 기다리실 S클래스 페이스리프트는 이십육 년에야 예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. 이십오 년에는 쉬어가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신차 출시 일정은 거의 전기차에 올인하는 거로 보이는데, 우선 많은 분들의 이 드림 카인 이 G클래스 G바겐이죠. 전기차가 나옵니다. G바겐의 독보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나가면서 이 전기차라는 정체성을 여기서 명확히 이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전기차에도 디젤 소리가 쿵쿵쿵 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백십육 킬로와트아워 고용량 배터리가 탑재되며 국내 주행거리 인증은 삼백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오백팔십팔 마력에서 최대 토크는 백십팔입니다. 제로백은 사 점 칠 초. 원래 국내 연말에 수입 예정인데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바로 소식을 이 전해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독일 기준 원화 가격으로 이억 이천만 원 선입니다. 그리고 이큐이, 이큐에스, 이 청라 사건은 유명한 모델이죠. 이십오 년도에는 모델이 배터리가 싹 개선이 돼서 나온다고 합니다. 벤츠 전기차가 확실히 인기가 없기로 합니다. 이큐에스 모델의 경우 기존 연식 모델보다 팔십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디자인과 실내 소폭 변경될 예정입니다.
이천이십오 년 말에는 새롭게 씨엘에이 전기차가 나온다고 합니다. 원래 씨엘에이는 벤츠의 중중형 쿠페형 세단 라인업이었습니다. 새로운 씨엘에이 전기차 전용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보급형 쿠페 스타일의 전기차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테슬라 Y 모델들과 이 경쟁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현재는 컨셉트카 이미지만 공개된 상태이고요. 벤츠에서 새롭게 컴팩트 전기차 전용 엠엔에이 플랫폼이 적용되어 십오 분 충전으로 이 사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신기술이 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아우디입니다. 이십이 년은 단언컨대 아우디의 르네상스 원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앞에서 소개를 드릴 차들을 보시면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. 첫 번째 가장 기대가 되는 에이 파이브입니다. 에이 파이브는 원래 이 아우디 중형 세단이었던 에이 포의 서브라인이었습니다. 투도어 쿠페, 쿠페형 세단, 이 카브리올레 등이 있었죠. 그런데 이제 아우디 에이 파이브 쿠페와 카브리올레는 단종이 시키고 쿠페형 세단인 에이 파이브 정통 세단인 에이 포를 합쳐서 더 뉴 에이 파이브를 두기로 한 것입니다. 에이 포는 새롭게 중형 세단의 전기차가 이름이 됩니다. 아우디가 네이밍 전략을 바꾸기로 한 것인데요. 에이 포, 에이 식스, 에이 팔과 같은 짝수형 라인은 전기차를 차지하고 에이 파이브, 에이 세븐 등 홀수형 라인은 내연기관차가 차지하게 됩니다. 에이 포는 이천십오 년 이후 정말 오랫동안 부분 변경만 해왔습니다. 구 년 만에 공개된 풀 체인지 모델은 디자인적인 측면이나 기능면 측면에서 이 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. 과연 이게 중형 세단이 맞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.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링크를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차량은 에이 식스 전기차입니다. 기존 내연기관인 에이 식스는 에이 세븐이 되겠죠. 유럽에는 구월부터 판매를 하고 국내엔 내년 상반기경에 이 출시를 한 전망입니다. 포르쉐와 타이칸 같은 최신 플랫폼인 피피이 플랫폼을 사용하는 차입니다. 공기 저항계수도 영 점 이일, 포르쉐 타이칸보다 영 점 일이 더 낮습니다. 앞서 설명드린 더 뉴 에이 파이브 디알엘은 두 줄로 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우디 에이 식스는 한 차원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세 줄입니다. 그래서 아우디는 빛의 마술사라고 우리가 불리기도 하죠. 훨씬 다채로운 패턴을 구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실내는 십일 점 구 인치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메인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스크린으로 시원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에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
세 번째, 중형 에스유브이 모델인 큐 파이브도 삼 세대 full change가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됩니다. 외부 디자인 포인트들이 에이 파이브와 비슷한 family look이죠. 신규 피피씨 플랫폼이 적용되었고 에어 서스펜션이 옵션으로 이 채택됩니다. 트렁크 공간은 최대 천사백칠십삼 리터로 늘렸다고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궁금한 점 잘 보셨죠? 좀 더 디테일한 정보가 나오면 다시 또 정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